댓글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시 다시. 댓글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엉뚱방탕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연습해봤던 블러 브러쉬와 에어브러쉬를 이용해서 후라이팬과 그 후라이팬 위에 계란 후라이를 그려보려고 해요. 이 과정에서 블러 브러쉬를 다시 한번 연습해보고 또한 에어브러쉬를 어떻게 쓰면 좋을까도 연습해보면서 간단한 일러스트레이션처럼 완성해볼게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저와 함께 그림을 그려보기로 해요. 자, 비어있는 단말 사이즈의 캔버스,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레이어 패널을 열어놓고 그림을 그려볼게요. 우선은 음, 도형을 이용해서 후라이팬을 그릴 건데, 그렇게 하려면 먼저 자, 그렇게 하려면 도형 그리고 타원, 그래서 중앙에 원을 이중으로 겹친 원을 그릴 거예요. 자, 잠시 레이어 패널을 치우고 그려볼게요. 자, 원을 그리는 거 이젠 익숙하게 그리실 수 있어야 돼요. 어떻게 원이 그려지는지. 그리고 안쪽에 또 하나의 원을 그리려면 처음에 원을 그리기 시작했던 그 지점, 그 지점과 원의 중심 쪽으로 충분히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끌어줘야 이제 그 안쪽 원처럼 그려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눈대중으로 하는 거니까 진짜 마음에 드는 원이 그려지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우선 원을 그리고 이동시켜 볼게요. 그러기 위해서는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음, 올가미를 자유롭게 그려도 되고 또는 타원을 이용해서 선택해봐도 될 거예요. 타원으로 선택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분들은 직접 이렇게 그려서 이 안쪽 원만 딱 선택할 수 있게, 절대 바깥쪽 선택되면 안 돼요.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이동 도구를 선택하고 이 안쪽 원을 적절하게 움직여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배치되도록, 그리고 마음에 들 때까지 조절해보고 어, 마음에 든다 싶으면 선택 해제. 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손잡이를 그려볼게요. 손잡이는 음, 이중으로 사각형을 그려보려고 해요. 자, 손잡이를 여기다 그릴 때 어, 애매하게 그리면 이 원과 사각형 손잡이가 떨어져 보일 수 있으니까 아예 안전하게 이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그려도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나무 손잡이 또는 플라스틱 손잡이처럼 이렇게 그려볼게요. 음, 이런 식의 모양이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음, 기본적인 선의 형태를 다 끝냈어요. 이제 레이어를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선으로 그려져 있죠? 채색을 해야 되니까 채색 레이어를 추가할게요. 플러스를 누르고 컬러 레이어. 만들어진 레이어는 꾹 눌러서 아래쪽에 내려놓죠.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이제 색을 칠해 볼게요. 지금 색을 칠할 때 늘 주의해야 되는 게 내가 여기에 그린 선 두께가 얼마인지를 보고 그 선 두께를 참고해서 색의 확장, 양동이의 확장을 지정해야 되니까 지금 확인해 보세요. 저는 선을 두께 오로 했어요. 자, 이제 양동이를 누르고 확장을 어느 정도 하면 될까요? 삼 정도 해볼까요? 틈 닫기는 그냥 영으로 무효시켜도 색이 잘 칠해질 거예요. 그리고 캔버스 상태인지 보고 칠해주세요. 어두운 회색을, 자, 이 정도 어둡게 해볼까? 어두운 회색을 칠하고 칠하고 이쪽 금속 부분도 그냥 칠할게요. 그리고 이쪽은 손잡이니까 어, 나무 손잡이라고 생각하고 알맞은 이런 색으로 칠하고 칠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 끝! 자, 잠시 선 그린 걸 안 보이게 해볼게요. 음, 깔끔하게 나왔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이 후라이팬을 입체적인 느낌으로 색을 칠해줘 볼게요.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하려고 해요. 이 바닥면은 그대로 두고 이 링 같은 부분에 한쪽은 조금 어둡게 한쪽은 밝게 할 거예요. 뭘로 하냐면 에어브러쉬로. 그래서 다른 곳은 칠해지지 않고 이 링 부분만 칠해지게 하려면 여기에 있는 마술봉 선택 도구로 이 링 부분만 정확하게 선택해야 되겠죠? 자, 한번 찍어 볼게요. 마술봉 선택했어요. 그리고 확장이 얼마인지 틈닫기 얼마인지 확인해 보세요. 저는 확장은 다시 역시 삼, 틈닫기 무효 상태로 콩. 그리고 이렇게 할 때 이런 부분이 있는 분들도 이런 부분들도 선택에 포함시켜 줘야지 돼요. 근데 여기 선택하고 이쪽 선택하면 조금 전에 선택했던 부분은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선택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고 여기를 선택해줘야 이것 추가 이것 이렇게 되어서 다 선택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링 부분이 정확하게 다 선택되었다라고 하면 지금부터 이제 여기에다가 에어브러쉬로 색을 칠해 볼게요. 먼저 여기 있는 색보다 조금 더 어두운 에어브러쉬 색을 칠할 건데, 그렇게 하려면 먼저 이 색이 어느 정도 어두운 건지 다시 정확히 불러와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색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스포이드로 콕 불러와줬죠? 그리고 이렇게 불러와진 색에서 어두워야 되니까 이 사각형에서 이 동그라미 위치가 그대로 밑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면 되겠어요. 그리고 에어브러쉬로 칠할 거예요. 자, 브러쉬 선택하고 브러쉬 탭에서 에어브러쉬를 찾아볼까요? 에어브러쉬, 에어브러쉬, 어, 여기 있네. 그리고 에어브러쉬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를 이렇게 조절해 보면서 에어브러쉬는 내가 그리려고 하는 크기보다 조금 두껍다라고 느껴질 정도가 좋아요. 그러면 경계가 부드러워지니까. 자, 제가 이제 칠해 볼게요. 자, 에어브러쉬로 크기가 제법 큰 사이즈에 그리고 이 색깔보다 더 어둡게 내려서 칠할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가장자리는 경계가 부드러워야 되니까 힘을 좀 빼고, 자, 여기가 이렇게 부드럽게 싹 나왔죠? 이쪽 부분은 밝게 하고 싶어요. 다시 스포이드를 찍어서 이쪽 색을 불러온 후에 이 색보다 약간 더 밝게 조금 더 올려서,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자, 이렇게 했어요. 이제 어떻게 나왔을까 선택을 해제해 볼게요. 선택 해제. 그리고 잘 보려면 이쪽에 있는 선도 안 보이게 해봐야 되겠죠? 자, 선도 콩. 음, 이러니까 제법 입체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 여기 조금 어둡긴 하다. 하지만 그냥 해볼게요. 음, 자, 이렇게 하니까 뭐 단순하게 일러스트레이션 같은 음, 후라이팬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여기에 계란 후라이를 그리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배워요. 이제 계란 후라이를 그려보겠습니다. 역시 레이어를 먼저 추가하고, 자, 컬러 레이어, 그리고 여기에 계란 후라이의 모양을 선으로 그려볼게요. 그냥 검정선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펜으로 두께 오. 좋았어. 그려볼게요.
음, 이렇게. 가운데 노른자 부분 원은 도형을 이용해서 그냥 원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 정도 사이즈. 음. 그래서 레이어 삼 번에는 계란은 후라이의 검정 선 모양이 그려져 있어요. 이제 색을 칠하기 위해서 또 색을 칠할 레이어를 추가! 컬러 레이어. 그리고 계란 후라이 선보다 아래쪽에. 자, 이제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양동이를 누르고 계란 후라이 색을 어떤 색으로 할지 음, 노랑색, 귤색, 오렌지색 적절하게 선택해서 콩. 그리고 조금 더 어두운 부분, 약간 더 어두운 부분을 하기 위해서, 어둡게 하기 위해서는 얘가 내려가도 좋지만 얘를 약간 더 빨갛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주황색에 가깝게 살짝 가서, 자, 그리고 튀어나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휘어서 짠! 그리고 양동이로 콩! 만약에 콩 칠할 때 다른 곳으로 넘어간다면 틈 닫기를 적절하게 해보세요. 그 다음 밝은 부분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번엔 어, 다시 아까 색처럼 돌아가는데 스포이드로 돌아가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걸 밝은색, 흰색에 가깝게 쭉 가서 펜으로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그리고 짠! 음, 됐어요. 그 다음 여기도 색을 칠해야 되겠죠? 어, 완전히 흰색을 칠해도 좋겠지만 살짝 살짝 흰색 아닌 듯 흰색인 듯 조금만 내려와도 되겠어요. 그리고 콩. 음, 잘 칠해졌는지 확인해봐요. 여기 있는 눈을 잠시 꺼서 음, 내가 원하는 대로 되었나? 틈이 이 정도면 괜찮은가 보고 마음에 들었으면 이제부터 그릴 거예요. 자, 여기에 계란 노른자 쪽에 이 부분에 세 개의 색, 어이쿠, 세 개의 색을 블러 브러쉬로 부드럽게 막 만들어 버릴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이제 브러쉬 중에 블러, 응? 이름이 바뀌었네. 블러 브러쉬. 그리고 크기를 어느 정도 할지 이렇게 보고, 자, 알맞은 크기 뭐가 좋을지 정해보고, 그리고 자, 문질러 볼게요. 자, 문질 문질.
음, 자, 문질문질. 자, 많이 이렇게 문지르면 문지를수록 색이 계속 서로 간에 비벼지니까 계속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세요. 이쪽은 아직 안 하려고 해요. 좀 이따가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어느 정도 문질문질 된 것 같다 라고 하면 이 가장자리도 문지를 건데, 여긴 너무 많이 번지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너무 많이 번지면 계란 노른자가 사라져 버릴 수 있으니까 조금 브러쉬를 작게 하려고 해요. 브러쉬를 이렇게 조절해서 브러쉬 크기 보이죠? 어느 정도 사이즈로 할지 보고, 그리고 작은 브러쉬로 이제 이쪽 부분을 힘을 조절하면서, 자, 브러쉬가 작으니까 번져나가는 것도 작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번지는지를 잘 확인하면서 이 정도 사이즈 좋겠나? 이렇게 번져보세요. 자, 지금 계란 후라이가 그려지고 있죠. 여기다가 반짝하는 창문 빛을 그릴 거예요. 그래서 브러쉬 그리고 펜으로 가서 여기다가 직접 흰색을 사각형을 그려볼게요. 예를 들면 이렇게, 그리고 양동이를 거치지 않고 그냥 칠할게요. 양동이로 하려고 하면 한 번에 잘 안 칠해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창문 쬐끄맣게 두 개. 자, 이렇게 창문 쬐끄맣게 두 개. 그리고 이걸 이대로 음 됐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창문도 한쪽은 또렷하게 보이고 한쪽은 약간 번지는 것처럼 해볼게요. 여기서 멈춰도 되지만 저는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멈추셔도 괜찮아요. 다시 블러야, 아까 이름이 십일 번 블러로 바뀐 블러야, 블러를 불러서, 자, 그리고 브러쉬 크기를 어느 정도 할까 이렇게 생각해보고, 그리고 부드럽게 하면서, 자, 서서히, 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어요. 자, 그리고 이 계란의 가장자리에도 어, 약간 탄 것 같이 노리끼리하게 만들어주고 싶은데, 그렇게 하려면 이 계란에 사용했던 계란 노른자와 비슷한 색깔, 그런데 이 색깔보다 조금 탁해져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계란 노른자를 제가 금방 스파이드, 음, 스포이드로 <laughs> 불러와 보니까 채도가 매우 높아요. 채도가 낮으려면 왼쪽으로 가면 낮아져요. 그래서 왼쪽으로 가면 하얗게 깨끗하게 낮아지고, 아래쪽으로 낮아지면 탁하게 낮아져요. 그래서 어느 정도 탁하게 되면 될지 밝기와 그 다음에 탁한 정도를 잘 판단해서, 어느 정도 할까 보고, 자, 그리고 이 가장자리에 칠을 해줄 건데, 어, 펜으로 칠을 해줄 건데, 칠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아, 이렇게 되는 거 말고, 자, 이렇게 하지 않고 계란 후라이에만 딱 칠해지고 넘어 비어있는 곳엔 안 칠해지게 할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 투명도를 보호 눌러놓고 칠을 하면 계란 후라이 쪽엔 칠해지는데 이 바깥쪽엔 안 칠해지겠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음, 얼만큼씩 할지는 뭐 자유롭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삐직삐직삐직삐직 탄 것처럼 삐직삐직 조금씩 조금씩 탄 것처럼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한 후에 문질러 볼 거예요. 자, 다 문질렀어요. 블러 브러쉬로 이번엔 작은 크기의 블러 브러쉬로 문질러 볼게요. 자, 문질 문질. 음, 너무 작나? 좀 더 크게. 자, 자, 이렇게 해서 음, 가장자리 약간 살짝살짝 탄 것처럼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완전한 흰색이 아니었어요. 그쵸? 그래서 완전한 흰색을 브러쉬로 약간씩 그림을 그려볼까 해요. 펜을 누르고 완전한 흰색, 왼쪽 가장 위죠? 이 완전한 흰색으로, 자, 보이죠? 이렇게 흰색 칠해지는 게. 그래서 이번엔 펜으로 말고 음, 수채, 수채로 살짝 이렇게 해서 약간씩 입체감이 있는 것처럼 보이게 부드럽게 칠해줄 거예요. 살살 누르면서. 이것은 이런 가장자리에도 이렇게 해주면 가장자리가 입체감이 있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음, 조금씩 조금씩 계란 후라이가 되면서 뽀글뽀글뽀글뽀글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들을 그렇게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살짝살짝.
자, 자, 이렇게 해서 흰자 부분도 약간씩 입체감 있는 것처럼 했어요. 마지막으로 이 위에다가 파슬리를 뿌려볼 거예요. 직접 뿌릴까요? 아니면 레이어를 새로 만들까요? 자신 없으면 저처럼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봐요. 그리고 펜브러쉬로, 그리고 음, 초록색 또한 너무 채도가 높지 않게 좀 끌어내려서 작은 파슬리 가루를 이렇게 조금 더 어둡게 되겠네. 자, 이렇게 브러쉬를 더 작게 해볼까요? 삼. 자, 파슬리 가루가 이렇게 있는 것처럼 조금 더 탁하게. 자, 조금 더 탁하게. 이렇게 랜덤하게 그리는 게 오히려 자연스럽게 잘 안 되더라고요, 해보면. 자, 조금씩 조금씩 이 약간 더 진한 부분은 실제로도 약간씩 더 어둡고 또 약간 탁하게 조금씩 바꾸면서 이쪽을 칠해보고 있어요. 파슬리 가루가 오른쪽 중심으로 뿌려졌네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후라이팬 위에 이렇게 계란 후라이가 완성된 것처럼 해봤어요. 다 해보고 났더니 흰색 배경이 좀 썰렁해 보이네요. 마지막으로 이 배경색을 바꿔볼까요? 여기다가 직접 바꾸지 않고 언제든지 수정하기 좋도록 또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 볼게요. 자, 배경으로 쓸 새로운 레이어는 후라이팬보다도 더 아래쪽에 갖다 놓고 원하는 색을, 자, 어떤 색을 칠할지 잘 선택해서 어느 정도 색을 칠하면 보기 좋을까 생각해서 칠해보고, 자, 마음에 들면 끝. 자, 너무 진한가? 조금 더 부드럽게. 음.
뭔가 허전해. 그림자를 그려봐야 되겠어요. 그림자를 그리려면 또 그림자를 칠할 레이어를 또 만들어서, 자, 레이어는 자꾸자꾸 만들어 봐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림자로 사용할 타원을, 자, 아예 검정색으로 할게요. 어떻게 할까? 음, 그림자를 약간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그리고 칠할 때 레이어 상태로 칠하고, 그 다음 나머지 이쪽 부분들도 사각형, 아, 사각형. 그리고, 그리고, 자, 레이어 상태로 콩콩. 자, 잘 됐나? 음. 자, 그 다음에 이 검정으로 칠해진 그림자는 어느 정도 어둡게 할지 보고, 자, 살짝 어둡게 해서 이렇게 물체의 그림자 자연스러워 보일 만큼만 딱 해놓고 완성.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그렸지만 에어브러쉬를 이용해서 후라이팬을 그렸고, 그 다음 블러 브러쉬를 활용해서 계란 후라이를 이렇게 그려봤어요. 일부 수채 브러쉬도 사용해봤어요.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 함께 따라해 주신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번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어요. 안녕.